여러분에게 많은 지식을 학습시켜주는 선생님. 딥러닝도 많은 것들을 학습하는데 그렇다면 딥러닝에게도 선생님이 있을까요? 오늘은 딥러닝 네트워크의 성능을 높이는 방법 중 하나인 knowledge distillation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현재 딥러닝은 이미지 처리, 음성인식, 자연어 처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존에 비해 높은 성능을 나타내고 있죠. 특히 이미지 영역에서 본다면 이미지 classification, detection, segmentation 등의 문제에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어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딥러닝의 방식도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인지 예상되시나요? 네, 문제는 바로 너무 무겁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무거운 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모바일 환경에서 실시간성이 보장되기 힘들기 때문이에요. 모바일 환경은 고성능 서버 환경이나 PC 환경이 아닌 상대적으로 가벼운 환경으로 가장 대표적인 예로는 스마트폰 환경을 생각할 수 있죠. 물론 자율주행 자동차와 같은 시스템은 스마트폰을 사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배터리나 메모리 용량의 한계, 컴퓨터의 연산량 한계, 공간적 제약 등의 문제 때문에 고성능 서버보다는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제안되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네트워크를 가볍게 설계하는 방법, 기존의 네트워크에서 덜 중요한 부분을 찾아서 제거하는 pruning 등의 방법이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네트워크를 가볍게 설계하는 방법이고요. 네트워크를 가볍게 설계한다는 건 말 그대로 새로운 네트워크를 설계하되 너무 많은 수의 layer를 가지지 않고 어느 정도 성능을 내도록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ResNet과 같은 네트워크도 101 layer가 있지만 가벼운 네트워크인 ResNet 18과 같은 네트워크도 있죠. 이렇게 가볍게 구성하면 연산량이나 메모리 사용량, 네트워크의 실시간성 등이 보장되지만 기존 무거운 네트워크들보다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단점도 있어요. 가볍게 구성한 대표적인 네트워크로는 MobileNet, ShuffleNet, EfficientNet 등이 있어요. 그리고 pruning은 네트워크에서 덜 중요한 부분을 찾아서 제거하는 가지치기 방법을 사용해요. 그림으로 자세히 볼까요? 구성된 네트워크에서 덜 중요한 부분을 찾아내서 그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connection을 잘라내면 네트워크 파라미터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모델 구성을 똑같지만 더 가벼운 네트워크로 구성할 수 있어요. 이런 가벼운 네트워크의 성능을 높여주는 방법이 바로 knowledge distillation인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정확도가 높은 무거운 네트워크를 선생님으로 여기고 그 네트워크 지식을 이용하여 학생인 가벼운 네트워크의 성능을 높이는 방법이죠. 오늘은 이러한 방법을 알아보고 대표적인 knowledge distillation 방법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Teacher 네트워크, student 네트워크. Knowledge distillation은 보통 무거운 네트워크인 teacher 네트워크와 가벼운 네트워크인 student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teacher 네트워크의 지식은 다양하게 볼 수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teacher 네트워크의 예측값의 확률 분포입니다. 즉, teacher 네트워크의 확률 분포와 student 네트워크의 확률 분포를 비교하는 방식이에요. 기존의 ground truth는 one-hot encoding 벡터로 정답 클래스만 값이 존재하고 나머지 클래스에 대해서는 값이 존재하지 않는데, knowledge distillation을 이용하면 두 확률 분포의 비교를 통해 다른 클래스들의 정보도 비교할 수 있게 돼요. 동물 이미지 데이터를 이용해 입력 이미지가 들어왔다고 생각해 볼까요? 개와 늑대는 비슷한 확률 값을 가질 수 있고 개와 고래는 거의 연관이 없죠. 그리고 확률 분포를 확인하면 정답 클래스인 개가 가장 높고 비슷한 늑대는 어느 정도 값을 가지겠지만 고래 같은 경우는 낮은 값을 가지는 확률 분포가 나와요. One-hot 벡터 같은 경우는 정답 클래스인 개만 값이 존재하며 나머지는 값이 모두 0이죠. 하지만 잘 학습된 teacher 네트워크의 확률 분포의 결과는 개가 가장 높지만 다른 클래스들도 어느 정도 확률 값을 가지게 되고 비슷하게 생긴 늑대는 전혀 다르게 생긴 고래에 비해 높은 확률 값을 가져요. 이러한 다른 클래스의 확률 값들도 비교해 더 잘 학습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법이 knowledge distillation입니다. 대표적인 knowledge distillation 방법들. 기본적인 knowledge distillation 방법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에서 말한 방법 외에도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해요. 그중 대표적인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더 알아볼까요? 1. FitNet. 마지막 확률값의 확률 분포 비교뿐만 아니라 중간중간의 feature도 비교를 하는 방법이에요. Teacher 네트워크의 중간 feature와 student 네트워크의 중간 feature를 비교해 학습을 하는데요. FitNet은 초창기에 나온 방법으로 네트워크의 feature를 전달하는 방식이라 거의 모든 네트워크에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feature의 사이즈가 다를 때 1x1 convolution과 같은 추가적인 연산이 필요한 단점이 있죠. 1. AT. Teacher와 student 네트워크에서 중간 feature들의 attention map을 구해 그 둘을 비교하는 방법이에요. FitNet의 방법과 동일하게 네트워크의 중간 feature들을 비교하기 때문에 어느 방법의 네트워크에도 다 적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attention map을 구해서 비교하기 때문에 피처 사이즈가 서로 다를 때도 적용할 수 있죠. 하지만 attention map을 보면 한 물체에 대해서만 집중되는 게 보이시죠? Classification 문제에 좀 더 특화되어 있어 semantic segmentation과 같은 dense prediction 문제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3. Assistant. Teacher와 student의 갭을 줄이기 위해 중간에 assistant 네트워크를 두는 방식을 채택한 논문이에요.
Student 네트워크와 동일한 구조를 가지는 assistant 네트워크를 사용해 feature 사이즈가 다른 문제이고, assistant 네트워크와 student 네트워크 간의 갭이 적기 때문에 학습 효율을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방법들에 비해 네트워크 하나가 더 필요한 방식이라서 학습하는데 효율적이지는 않아요. 이외에도 네트워크 내의 feature들의 correlation을 비교하는 방법, activation 되는 지점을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teacher 네트워크와 student 네트워크의 모듈을 교체하여 학습하는 방법 등 다양한 방법이 존재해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현재의 딥러닝은 성능이 월등히 좋아졌지만 모바일 환경에서는 사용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그렇다고 네트워크를 가볍게 설계하면 성능이 낮아지는 단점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성능이 좋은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학습하는 방식인 knowledge distillation에 대해 알아봤어요. Knowledge distillation은 teacher 네트워크의 확률 map과 student 네트워크의 확률 map을 비교하는 방식이 기본이고, 이후에 중간 feature들을 비교하는 방법들 또는 다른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방법 등 다양한 방법들이 제안되고 있죠. 요즘은 딥러닝 방법을 실제로 사용하는 분야가 점점 늘어남에 따라 성능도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실시간성이 보장돼야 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knowledge distillation은 그를 충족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듯하네요. 딥러닝에도 선생님이 있듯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선생님이 될 수 있길 바라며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